선행돼야 되는 게 그 표준화 되려면 측정평가가 이루어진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자, 표준화 되려면 기본적으로 저희가 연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연구 지금 그 가설을 이렇게 세웠어요. FMT를 통해서, 점수를 통해서 교정 운동을 하면, 교정 운동을 집에서 하고 열심히 하면 필라테스에 대한 능력들이 향상될 것이다 라는 가설하고요. 두 번째는 필라테스 동작을 잘하면 FMT 점수가 높게 나올 것이다 라는 거를 에스바디워크 지금 90개 지점에서 이렇게 그 연구를 해봤었어요. 자, 연구를 해봐서 저희가 작년에 그 2019년도에 저희가 그 세계 바이오 융합 스포츠 공학회에서 발표를 했었었는데요. 그 발표 내용들이 뭐였냐면 FMT 검사하고 그 필라테스 동작하고 사실은 상관관계가 있어야 필라테스를 하면 여러분들이 회원들이 기능적으로 움직임이 좋아지고 건강해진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었는데 그 사실 상관관계를 저희가 얻지 못했어요. 그래서 상관관계를 얻지 못하고 결론은 저희가 바로 보니까 그 검사 자체가 객관성이 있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주관적인 요인들이 많이 개입되다 보니까 우리 그 선생님들이 현장의 선생님들이 측정평가가 주관적으로 많이 개입되다 보니까는 이 데이터가 온전하지가 못했었고 연구 제한이 있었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지금 현재 AI로 AI 측정 FMT 앱을 만들어서 지금 이거를 고객들한테 지금 이제 이거를 무료로 주어지고 있고, 이 앱들은 고객들한테 전달이 되면 자연스럽게 활용할 수가 있고, 아까 마찬가지로 관심을 갖고 저희 회사로 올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데이터도 훨씬 더 검증될 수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궁극적으로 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표준화를 시킬 수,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사실 어떻게 보면 FMT와 필라테스의 동작이 동일하면 필라테스 동작을 통해서 저희가 지도해주면 궁극적으로는 그런 교정이나 이상적인 움직임에 대해서 저희가 지도해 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필라테스 무브먼트 테스트 검사를 저희가 그런 키트를 도구를 만들고, 그리고 일반적인 사람들한테 무료로 그런 부분들을 많이 배출시키고 보급화시켜서 그런 데이터를 쌓고, 그거를 가지고 저희가 이런 태권도처럼 승급화를 시키고 많은 사람들한테 저희가 이거를 시작하게 되면 아시아에서 한국에서만큼은 한국에 대한 표준을 만들 수가 있겠죠. 이런 데이터들이 많이 쌓이게 되면요. 그래서 아시아에서는 한국 PC라고 해서 저희가 이걸 더 개발시키고 하고, 나아가서는 저희 에스바디워크 우리 일동들, 우리 저희 직원들과 다 같이 해서 이거 우리 아시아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스타벅스처럼 저희 스타벅스처럼 건강 서비스 업종의 스타벅스가 되자가 저희 회사 슬로건이거든요. 저희가 슬로건들처럼 실제로 우리 한국에서도 이런 필라테스 브랜드가 역수출할 수 있게끔 그런 기업 브랜드가 자부심을 가지고 여러 나라에도 저렇게 수출할 수 있는 그러한 기업이 되기를 희망하면서 저희 오늘 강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